이 기자! 자, 제가 오늘 온 이 부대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바로 샹! 이기자 부대입니다. 아, 오늘 이거 훈련병들이 벌써 오 주 훈련을 다 마치고 오늘 이 부대에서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어디론가 간다고 합니다. 저희 프로그램도 벌써 오 주 차가 되지 않았습니까? 나름 제가 또 훈련을 많이 받았고 해서 오늘 이분들과 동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저의 눈물겨운 그 많은 훈련들을 아,
신나군 공식 훈련병 김말숙, 제시, 각개 전투, 행군, 화생방 훈련까지 오 주간의 교육 무사히 수료.
어, 너무 귀엽다. 아, 여러분, 제가 얼마나 힘들게 훈련받았는지 다들 보셨죠? 아니 그런데 이게 오 주차 훈련을 다 받았다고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우리 이기자 부대는 어, 지금 당장 싸워서 이긴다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병교육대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철저한 성과 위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성과 위주의 교육이란 종합평가를 통해 우수 훈련병에게는 상을, 성적이 좋지 않은 훈련병에게는 나머지 특별교육을 제공한다는 거. 우수한 성적을 기록한 훈련병에게는 야외 견학이라는 근사한 선물이 포상으로 주어진다. 아, 이 얼마만에 맡아보는 사회의 공기란 말이냐? 그리고 달콤한 초코파이는 보너스.
야, 저 행복한 표정.
행군하고 나서 주는 초코파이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습니다.
네.
초코파이 한 입이 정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이걸 먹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행복해서 정말.
너무 행복해서.
예, 그렇습니다.
눈물 젖은 초코파이를 먹어보지 않은 자 그 맛을 논하지 말라. 군인이라서 행복해요. 이때 차창 밖으로 이어지는 행군 행렬.
다시 한번 행군하고 싶은 생각은?
그걸 말이라고? 없죠. 없죠. 그걸 물어보세요. 훈련병들이 도착한 곳은 승리전망대. 남과 북의 대치 상황에 대한 설명도 듣고 북한군의 모습도 관측해보는데 남과 북의 분단 현실을 새삼 느껴본다.
아, 제가 군인이라는 게 실감나고 더 어, 군인 복무에 신경 써서 우리나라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한 핏줄을 타고났지만 서로 대치해야만 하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하다. 하지만 언젠가는 통일의 그날이 올 거라는 것을 믿는다. 이천팔 첫 수료식, 드디어 그날이 왔다. 아들의 늠름한 모습을 보기 위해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온 부모님들.
다 오신 거예요.
끝난 거죠?
제 아들이 또 똑같이 이십칠 사단 십일 중대 근무하게 돼가지고 초청받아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선배님이시죠. 우리 아들은 어디 있을꼬? 숨은 아들 찾기에 나서는데
어? 키가 커서 키 큰 사람만 쳐다보는데 멀리서 온 게 잘 안 보이네요.
멀리서나마 사진을 찍는 부모님들. 그런데 어머니 어디 가세요?
카메라를 안 가져오셨어요?
예. 아, 어차피 우리 아들 앞에 있는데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아쉽지만 휴대전화로라도 찰칵. 그래도 잘 나왔어요. 드디어 군악대 힘찬 연주로 이천팔 첫 수료식이 시작됐다. 오늘 신고를 받을 분은 이십칠 사단장님.
사단장님께서요!
사단장님.
이죠!
오,
건강한 모습으로 신병교육을 마친 여러분들의 노고에 따뜻한 격려를 보냅니다.
오 주간의 교육훈련을 마친 훈련병들에게 따뜻한 격려를 보내는 사단장님. 늘 엄한 사단장님도 오늘은 모든 훈련병들의 푸근한 아버지다. 최우수 훈련병과 부모님들에게 열병의 영광이 주어졌다. 언제 이런 걸 타보겠어요. 부러워요.
저런 건 어떻게 해요?
수료식 하다 말고 훈련병들 대열 이탈? 아하, 다름 아닌 우수 훈련병들의 또 다른 특혜. 그리운 부모님과 특별한 만남이 주어졌다. 사십 일을 못 본 아들. 어머니, 아들 얼굴 닮겠어요.
어디 멀리서 오셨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제주도에서 왔습니다. 올 수만 있다면 뭐 이틀에 한 번이라도 오고 싶습니다. 야, 파이팅!
그런데 훈련병들 하얀 봉투를 하나씩 받아가는데 과연 이것의 정체는? 바로 특별 외박증. 다른 훈련병들 외박은 못 나가지만 이병이 된 것만으로도 마냥 뿌듯하다.
이병 김기춘!
이등병 너무 어색해요. 수료식이 끝난 생활관. 짐은 다 싸놓고 어디들 간 거지? 마지막으로 동기들과 신나게 눈싸움 한판.
아, 이제 자대 생활 시작하지만 예, 그래도 수료식에서 기분은 좋고 근데 동기들과 헤어진다는 건 좀 아쉽습니다. 동기들, 아, 형님들 자대 가서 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이기자 사랑합니다.
동기야, 나도 사랑한다.
그때가 좋다.
어, 자신의 더블백을 가지고 전부 모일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작별의 인사를 나눠야 할 시간. 늘 함께 할 것만 같았던 동기들, 이제 헤어진다고 생각하니 서운한 마음이 가시질 않는다.
빨리 빨리 가면 근데.
아, 이렇게 헤어질 힘들 때 너무 같이 있고 이렇게 놓으니까 헤어질 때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같이 갔으면 얼마나
잘 가! 꼭, 꼭 다시 연락하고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많이 섭섭하고 잘, 잘 못해줘서 너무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갔다 와. 이 년 뒤에 보자.
잘 가.
안녕.
같이 있을 때 몰랐는데 막상 헤어지고 나니까 너무 슬픕니다. 공팔 다시 일기 이십칠 사단 십일 중대 실생활관 동기들아, 어, 우리 짧은 한 달간의 만남이었지만 나중에 자대 가서 열심히 하고 꼭 건강하게 전역해서 다시 봤으면 좋겠다. 실생활 화이팅!
힘들 때는 옆에서 힘이 돼주고 함께 기쁨과 추억을 나눴던 동기들. 작별의 인사를 하고 또 해도 이별의 아쉬움에 쉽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다.
다 같이 그냥 그때 그러니까 부대별로 근데 한꺼번에 헤어지는 게 아니라 부대 차가 올 때마다
총을 가져가네요. 부대별로.
드디어 자대행 트럭이 하나 둘 도착하고 한편으로는 걱정이 앞서지만 군 생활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안고 자대행 트럭에 몸을 싣는다.
아.
그거 잘 기억해서 군생활하는데 항상 도움이 되니까 기억해서 잘할 수 있도록 해라, 알았지?
수고하셨습니다.
떠나는 이들의 아쉬움도 크지만 보내는 이들에게도 이별의 서운함은 매한가지다.
더 잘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그렇죠. 저희 여건상 좀 잘해주지 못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훈련소 생활이 끝이 아니라 이제 자대 생활 또 있으니까 열심히 해서 군 생활 이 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오 주간의 훈련을 마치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육군으로 태어난 훈련병들. 지난 오 주간의 시간은 추억으로, 이제부터는 이십삼 개월의 내일을 향해 힘차게 달려간다.
명임태권, 명 김기춘, 명 조상문, 명 조명준, 명 이명락, 기자 화이팅!